여기 보면은 씨디가 있는데 일반 씨디가 아니고 디브이디 씨디를 해야 된대요. 가위로 이렇게 조금 잘라주면은 자른 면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두 겹이거든요.
이거를 벗기고
자, 위에 껍질 부분은 빼고 바로 이 부분, 이걸 이제 쓸 거야. 자, 가자.
물을 살짝만 해가지고
자, 이제 됐어 됐어 됐어. 가자! 이쪽 부분이 부드럽게 되게끔 만들어주고, 하나, 둘, 셋! 오! 뭐야? 와! <laughs> 보세요, 이거. 대박! 와. 이쪽 부분을 부드럽게 집혀주고, 자, 이번엔 잘 안 되는데 보면은
물방울 같이 조금 형성되다가 말았어.
근데 약간 타는 냄새 난다. 집에서 하면 안 되겠다. 지금 무엇을 할 거냐? 빠르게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왔다. 안녕! 여기 키친타올이 있는데 이 키친타올을 창문 밖으로 던져서 이게 빨리 바닥에 닿느냐 아니면 후다닥 먼저 내려가서 이 키친타올을 붙잡느냐 도전해 보겠습니다. 간다. 하나, 둘, 셋! 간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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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요? 아, 뭐. 다시 다시. 이번에는 좀 멀리. 하나, 둘, 벌써 힘든데. 셋! 어디서? 아! 삼 차 시도. 속도로 보면은 거의 될랑말랑하고 있거든요. 좀 더 저 앞쪽으로 날립니다. 하나, 둘, 셋! 간다! 할 수 있다! 나는 내려왔다! 어디서? 어디서? 사 차 시도. 지붕아, 그만 좀 나를 막아라. 하나, 둘, 셋! 할 수 있다! 오 차 시도. 하나, 둘, 셋! 아! 아! 성공! 성공! 아!
오, 너 왜 안 바뀌지? <laughs> 왜 안 바뀌지? 바뀌어, 빨리 바뀌어, 바뀌어, 바뀌어. 야! 지금부터 키를 세어보겠습니다. One 키, two 키, three 키, 여기 위에 four 키, five 키, six 키, seven 키, eight 키. 마지막으로 키가 아홉 개 있으면 나이키. <laughs> 맞잖아, 나이키.
빠빠빠빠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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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리노 카도리 카니 말로 마니카노치 빠빠빠빠나나나 유팔로프 라팔로노투 바나나나 라카무비 칼라무 바나나 빠빠빠바나나 빠빠빠바나나 카리노 카도리 카니 말로 마니카노치 빠빠빠바나나.
아, 아, 잠시만, 벌써 힘든데. 이게 갔다가 이제 점프해서, 아, 잠시만, 어떡해 이거. 너, 우와, 아, 못하겠는데 이거. 안전은 중요하니까. 가자. 우와, 아, 잠시만, 이거 미끌려. 오케이. 자, 이제 이제 좋아. 이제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어. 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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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맞지, 맞지? 어, 힘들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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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지금 이 에이포 용지를 빼보겠습니다. 나는 지금 누워있고, 하나, 둘, 셋, 으아! 엥? 아, 맛있다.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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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카락 다 뽑혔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자, 오늘 특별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여기 오백 원짜리 동전을 건전지랑 숟가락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보셨죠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서 이거는 과학적인 원리라기보다는 우리의 상상력을 넓혀야 됩니다. 그러면 답이 나올 거예요. 뭐라고? 책상 밑에 자석이 있는 거 아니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확인해봐 확인해봐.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이번에는 스카프를 이용해서 핸드폰을 통과해 보겠습니다. 부, 부서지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스카프를 반으로 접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둘! 핸드폰 안으로 계속 들어가! 와!
어, 뭐, 멀쩡한데? 오늘 이렇게 틱톡 이 탄 해보았는데 아주 짧은 영상 클립인 것 같지만 이거 하나 만든다고 엄청난 노력이 필요로 하네요. 여러분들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도전했으면 좋겠다 싶은 틱톡 챌린지가 있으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허팝이 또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허팝 H E O P O P F A M I L Y.
틱톡 많은 추가 부탁드립니다.